안녕하세요, 홍영입니다. 오늘은 라오스 비엔티안 여행자 거리에서 오 분 거리에 있는 예, 로컬 사우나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기는 반사바이라는 사우나입니다. 여기는 반사바이 마사지고요. 여기 왼쪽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마사지가 있어요. 자, นี่ 마사지 ลาว หนึ่งชั่วโมงเท่าไหร่. 자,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발 마사지 십이만 킵 팔천사백 원, 바디 마사지 십만 킵 칠천 원, 아로마 오일 마사지 십오만 킵 한국 돈으로 만 원이네요. 오케이, ຂອບໃຈ. 어, 굉장히 저렴하네. 그 다음 여기는 담배 피시는 공간입니다. 담배 피시는 공간. 여기 앉으셔서 여기서 담배 피시면 되고요. 딱 들어오시면 여기는 남자 여자 공용이거든요. 여기 오른쪽에는 이게 샤워 시설입니다. 샤워기 없고요. 물 뿌려가지고 샤워해야 되고, 이렇게. 그래서 남성분들 여성분들 같이 사우나를 할 수 있고, 여기에서는 실제로 불을 떼요. 저기서 불을 떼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서 남자 여자 다 같이 사우나를 합니다. 그래서 어, 안 보여, 안 보여. 어? 그리고 여기 입장료는요 오만 킵이에요. 일 인당, 일 인당 오만 킵. 한국 돈으로 삼천삼백 원이고, 타올 만 킵 칠백 원, 바지 빌리시는 거 칠백 원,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모두 다 돈 주고 이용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비엔티안에 오셔서 사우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. 여기 로컬 사우나 한번 와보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